안녕하세요. 이순원의 소설 오목눈이 사랑, 소재 뻐꾸기가 알려준 엄마의 빈자리. 이 책에는 오목눈이 육분이와 뻐꾸기 앵두가 나옵니다. 어느 날 육분이 둥지에 한 뻐꾸기가 날아와 알을 낳고 갑니다. 육분이는 뻐꾸기 알이 자기 알인 줄 알고 정성을 다해 키웁니다. 그렇게 키운 앵두는 어느 날 갑자기 둥지를 떠납니다. 육분이는 그리움으로 원망으로 가슴이 아팠습니다. 마침내 육분이는 왜 앵두가 자신을 떠났는지 앵두를 찾아가 직접 묻기로 결심합니다. 이 글을 읽는 내내 저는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. 제 위로 오빠가 3명이 있었습니다. 오빠 3명이 모두 사망하고 저만 남았어요. 그 이후 고모님들은 아들이 없다는 것으로 새 엄마를 모시고 오셨고, 새 엄마는 아들 둘을 이렇게 놓으셨고, 저도 새 엄마에게 키워졌습니다. 제가 아주 어릴 때 엄마는 집을 떠나가셨어요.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저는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부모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커져만 갔습니다. 항상 마음이 슬펐고 외롭고 엄마가 보고 싶었지만 내 마음에선 원망이 더 커졌기에 내가 불행한 것도 엄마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 뒤로 몇 년이 흐른 뒤 엄마도 다른 분과 재혼을 하시고 남의 자식을 키우면서 사신다고 하셨습니다. 자신이 낳은 자식을 맡기고 떠난 엄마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오목눈이 사랑을 읽게 되고 듣게 되었습니다. 상처가 많은 나만 바라보느라 엄마를 이해 못했던 것에 대해 많은 생각이 들어졌습니다. 엄마가 왜 떠났는지 또 한 번 생각이 들어졌습니다. 아버지에게 사랑도 받지 못하고 살았던 엄마, 가슴에 죽은 자식 3명을 묻고 매일 울었을 엄마, 집을 나설 때 어디로 가야 할지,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혼자 참 많은 고민을 하면서 고통했을 엄마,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을까, 고통스러웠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
뻐꾸기는 알을 낳기 위해 먼 길을 날아왔다가 낳은 새끼를 데리고 다시 머나먼 아프리카로 날아간다고 합니다. 엄마, 이제는 다른 둥지로 가지 말고 제 둥지에서 저와 함께 쉬어요. 어릴 적 그렇게 채우고 싶어도 채워지지 않았던 제 마음, 허했던 마음 한쪽 둥지가 어느새 꽉 채워졌습니다. 엄마에게 제가 만난 행복을 전해드렸더니 엄마는 매일 행복해 하셨습니다. 지금은 엄마와 또 가족들과 매일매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